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역대하 7장과 오늘 8장 함께 좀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마치고 하나님에게 봉헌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마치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성전에 준비했던 모든 제물을 다 불살랐다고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그 성전 봉헌 예배를 올렸는지를 자세히 기록해 놓고 있는데요. 내용이 많이 길기 때문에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장 1절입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제물들을 살라버렸고 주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 찼다. 주의 영광이 그의 성전에 가득 찼으므로 제사장들도 주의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이렇게 불이 내리는 것과 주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찬 것을 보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돌을 깎아 포장한 광장에 엎드려 경배하며 주께 감사하여 이르기를 주님은 선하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였다. 이렇게 한 다음에 왕과 모든 백성이 주 앞에서 제사를 드렸다. 하느님이 성전을 받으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장면들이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제물을 모두 불살랐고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모습들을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봤다고 그러죠. 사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 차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지나간 구절을 근거로 해보면 아마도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 주의 영광이 가득했을 때가 아마 성전에 구름이 가득 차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겠죠. 앞을 볼 수 없었을 테니까요. 하나님이 이 성전 봉헌을 제대로 진실되게 받으셨다 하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5절 솔로몬 왕은 소 2만 2천 마리와 양 20만 마리를 제물로 바쳤다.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하였다. 그때의 제사장들은 직분에 따라 제각기 자기 자리에 섰고 레위 사람들도 주를 찬양하는 악기를 잡고 섰다. 이 악기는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감사하게 하려고 만든 것이었다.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들 맞은편에 서서 나팔을 부는 동안에 온 이스라엘은 서서 있었다. 많은 짐승들이 바쳐졌죠. 솔로몬 왕이 얼마나 부한가를 알 수도 있고 얼마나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올리고 있는가 하는 걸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했다고 그랬고 거기에 또 이제 악기를 동원해서도 또 찬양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악기를 동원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감사하려고 하게 하려고 만든 것이다 라는 구절이 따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레위 사람들이 지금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것을 표현하고자 따로 준비시킨 찬양대가 있었고요. 그들이 나팔을 불며 찬양할 때 온 이스라엘은 서서 거기 예배에 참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7절 솔로몬은 자기가 만든 놋 제단에 그 많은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기름기를 다 바칠 수가 없어서 주의 성전 앞뜰 한 가운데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거기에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기를 드렸다. 그때에 또 솔로몬은 이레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이스라엘 접경을 흐르는 강까지 이르는 넓은 지역에서는 대단히 큰 회중인 온 이스라엘이 그와 함께 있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다 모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간도 굉장히 길죠. 이레 동안 이렇게 나오니까. 제물도 많이 바쳤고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9절 첫 이레 동안은 제단을 봉헌하였고 둘째 이레 동안은 절기를 지켰다. 그리고 여드레째 되는 날 마감 성회를 열었다. 왕이 백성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낸 것은 일곱째 달 23일이었다. 백성은 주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내리신 은혜 때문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흐뭇한 마음으로 돌아갔다. 자, 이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따로 나타나십니다. 그 잔치가 끝나고 긴 기간의 축제가 마무리되고 나면 흥분했던 마음도 사라지고 사람들이 다 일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럴 때 대개의 사람들은 해이해지게 될 가능성이 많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순간에 바로 솔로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11절 솔로몬은 주의 성전과 왕궁을 다 짓고 주의 성전과 그의 왕궁에 대하여 그가 마음속으로 하고자 한 모든 것을 성공적으로 다 이루었다. 그때에 주께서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시다 말씀하셨다. 내가 이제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가 제사를 받는 성전으로 삼았다. 들어라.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메뚜기를 시켜 땅을 황폐하게 하거나 나의 백성 가운데 염병이 돌게 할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게 될 때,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어려움과 고통을 주게 될 경우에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죄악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을 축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는 거죠.
이제 이곳에서 드리는 기도를 내가 눈을 뜨고 살필 것이며 귀담아 듣겠다. 내가 이제 내 이름이 이 성전에 길이 길이 머물게 하려고 이 성전을 선택하여 거룩하게 하였으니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성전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눈이 머무르면서 그들에게 큰 은혜를 주실 것이다. 기도도 응답해 주시겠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뒤에는 다윗에게, 아니죠, 솔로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는 내 앞에서 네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라. 그래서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지켜라. 그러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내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사람이 끊어지지 않겠다 하고 언약한 대로 내 나라의 왕좌를 튼튼하게 해주겠다. 네. 너는 내 앞에서 이스라엘 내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라. 다윗에게 명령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다 지켜라. 그러면 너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지키도록 복을 내리시겠다. 그러나 너희가 마음이 변하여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나의 율례와 계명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 숭배하면 비록 내가 이 땅을 너희에게 주었지만 내가 너희를 이곳에서 뿌리채 뽑아버리고 비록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지만 이 성전도 내가 버리겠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 하나님은 성전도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낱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이 성전이 지금은 존귀하지만 그때가 되면 이리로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놀라서 어찌하여 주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되게 하셨을까 하고 탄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을 이집트 땅으로부터 이끌어내신 주 자기 조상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미혹되어 그 신들에게 절하며 그 신들을 섬겼으므로 주께서 이 온갖 재앙을 내리셨다 하고 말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복은 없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믿고 이렇게 놀랍게 화려하게 봉헌을 했던 성전까지도 하나님은 버리시겠다고 그랬고 주변 나라 사람들이 와서 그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웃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솔로몬이 왕궁 성전 짓는데 4년 걸렸고요. 왕궁 짓는데 20년 걸렸어요. 성전 짓는데 7년 걸렸고요. 왕궁 짓는데 20년 걸렸어요. 이때까지 솔로몬 왕국은 매우 번창했을 것 같은데 솔로몬의 왕국이 어떻게 업적이 얼마나 대단한지 솔로몬의 업적을 한번 볼게요. 1절 솔로몬이 주의 성전과 자기 궁전을 다 짓는 데에 20해가 걸렸다. 곧 이어 솔로몬은 이 히람에게서 얻은 성읍들도 다시 건축하여 거기에 이스라엘 자손을 살게 했다. 히람은요, 그 갈릴리 주변에 있는 마을들입니다.
3절 솔로몬은 또 하맛 소바로 가서 그 성읍을 점령하였다. 하맛 소바는 다메섹에서 북으로 한 130여 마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230마일 정도 떨어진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유프라데 강 옆에까지 간 거기 때문에 솔로몬의 왕권이 얼마나 강했는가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는 또 광야에 다드몰을 건축하고 모든 양곡 저장 성읍들은 하맛에다가 건축하였다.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에 성벽을 쌓고 문들을 만들어 달고 빗장을 질러 그것을 요새 성읍으로 만들었다. 또 솔로몬은 자기에게 속한 바알랏과 양곡 저장 성읍들과 병거 주둔 성읍들과 기병 주둔 성읍들을 세웠다. 그래서 솔로몬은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 안에 그가 계획한 모든 것을 다 만들었다. 그러니까 땅을 점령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거기에 건물을 지어주고 성을 쌓아주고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고 이런 것들을 왕궁에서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그들이 자기 백성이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솔로몬 왕이 다 해줬다. 그런 얘기입니다. 7절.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가운데서 살아남은 백성이 있었다. 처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있었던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죠. 솔로몬은 이 사람들을 노예로 삼아 강제노동에 동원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고 그 땅에 남겨둔 사람의 자손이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날까지도 노예로 남아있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는 어느 누구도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않았다. 이스라엘 사람은 솔로몬의 군인, 관리들을 통솔하는 최고 지휘관, 병거대 지휘관과 기병대가 되었다. 솔로몬 왕의 일을 지휘한 관리 책임자들은 250명이었다. 그들은 백성을 감독하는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는 역할이 좀 달랐어요. 11절. 솔로몬은 바로의 딸을 이 다윗성에서 데려다가 그가 살 궁을 따로 세우고 그 궁에서 살게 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왕 다윗의 궁은 주의 궤를 모신 거룩한 곳이므로 그의 이방인 아내가 거기에서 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 것이다. 사실은 이게 나중에 좀 안 좋은 결과를 만들죠. 우리가 뭐 또 다른 성경 번역 묵상할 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때의 솔로몬은 자기가 현관 앞에 세운 주의 제단에서 주의 번제를 드렸다. 그는 안식일과 세 달과 해마다 세 번 지키는 절기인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대하여 모세가 명령한 제사의 일과를 그대로 하였다. 솔로몬은 또 자기 아버지 다윗이 정한 법을 좇아 제사장들을 갈래를 따라 차례대로 봉사하게 하였고 레위 사람에게도 직책을 맡겨서 날마다 찬송하는 일과 제사장들을 보좌하는 일을 시켰다. 그는 또 문지기들을 갈래를 따라 여러 문을 지키게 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명령한 그대로였다. 다윗이 이런 거를 이렇게 도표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만들어놨던 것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곳간 관리에 이르기까지 온갖 일에 있어서 다윗 왕이 명령한 것은 어느 것 하나도 어기지 않고 따랐다. 이렇게 주의 성전 기초가 놓인 날부터 시작하여 그 공사가 완성되기까지 솔로몬의 모든 건축 공사가 잘 진행되었으니 주의 성전이 비로소 완공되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기쁘게 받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섬기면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겠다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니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의 어떤 것으로부터의 영향도 끊어버리며 주님의 말씀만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